저희 영상에서 앞으로 함께할 부츠룸입니다. 사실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것들이 종류도 많고 개수도 많지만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여기는 한정판이나 꼭 전시하고 싶은 축구화들만 브랜드별로 나누어서 전시를 했고요. 실제로 축구화들은 이렇게 큰 상자에 아직까지도 가득 담겨 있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하게 개수를 세려보지 않고 그냥 다 전시가 되겠지 생각을 하고 진열을 하다가 이렇게 바닥에 널브러지는 상황까지 벌어졌네요. 새롭게 보관함을 마련하면 나머지들도 보관한 후에 그때 한번 제가 어떻게 부츠룸을 구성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한동안 영상 업로드가 많이 뜸했는데 이런 작업들을 하는데 시간이 꽤나 많이 걸려서 업로드를 자주 못했습니다. 이제 제대로 된 스튜디오가 만들어진 만큼 앞으로 더욱더 많은 영상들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구화 덕후, 축구는 장비빨, 새마음 새뜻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